갈라디아 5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6페이지, 307페이지. 갈라디아서 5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 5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 교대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신앙생활은 경주와도 같습니다. 빌립보서 3장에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가고 있는 중이죠. 경주 끝날 때까지는 긴장을 늦추지 말고 달려야 합니다. 경주 시작하였다고 경주를 마친 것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알듯이 시작했다고 끝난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 마치기 전까지는 우리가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달리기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의 말처럼 처음에는 다름질을 잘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신앙생활 잘못한 사람은 없죠. 처음에는 다들 잘 하죠. 잘 할 것 같고 잘 하는데 형식적으로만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라는 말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죠. 자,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두 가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에 사도 바울에게 배운 대로 행했던 것이 잘한 일이었다, 옳은 일이었다. 그것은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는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이 변질됐다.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던 교회 성도들이 변질되는데 왜 변질되었는가? 가로막은 사람들이 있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경주를 가로막은 사람들의 정체가 뭐냐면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 요 말 안에서 오늘 본문 전체의 단서가 있습니다. 열쇠 구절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달려갈 길을 가지 못하도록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 흔히 핍박이나 시험이나 어려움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 물리적으로 교회를 괴롭히는 사람들, 여러분, 교회가 외부의 억압 때문에 무너진 교회는 없어요. 아무리 핍박을 해도 교회는 안 무너져요. 어디서 무너지냐면 믿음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믿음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외부의 물리적인 무서운 억압보다는 그 유혹이 더 무서운 것이고요. 그리고 내부에서 일어나는 신앙의 변질이 제일 무섭습니다. 그건 그냥 바로 교회가 무너집니다. 교회가 순식간에 풍비박산이 됩니다. 그냥 덩어리 전체가 다 썩어버립니다. 어느 한순간 이게 교회가 맞나 싶을 정도로까지 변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무서운 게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이 가장 위험한 자들이죠. 신자들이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신자들이 달려가야 할 신앙의 경주를 가로막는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할 때에 어떻게 하는가? 교회당 입구에서 팔 벌리고 아무도 들어가지 마세요. 그렇게 하는가요? 사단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안 하겠죠. 거부감이 들지 않도록 교묘하게 속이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경주를 멈추고 있었음에도 자신이 잘못된 걸 모르고 있었죠. 자기는 열심히 뛰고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망하는 길로 데려가는 거죠. 자, 바울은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자들이 사용한 방식이 뭔지 알려주죠. 본문 말씀 보시면 8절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기만한 사람들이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길입니다. 이리 가면 멸망하는 길입니다. 이리 가면 망하는 길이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교회를 징벌하시고 이곳의 교회를 쓸어버리실 겁니다. 촛대를 없애버릴 겁니다. 그렇게 절대 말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본색을 다 드러낼 정도로 마귀는 어리석지가 않습니다. 교활한 자지요. 그래서 우리 지혜로 그 마귀를 상대할 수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3절에서 15절 말씀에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다. 속이는 일꾼이에요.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한다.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해서 사람들이 그들의 가르침을 그리스도의 가르침으로 믿게 만든다는 거죠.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세상의 사기꾼도 당연히 그렇게 하는데 마귀가 그렇게 하는 거의 당연한 일 아니겠어요? 거짓 교사들도 자기들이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의 섬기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면 기뻐하십니다라고 선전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성도들이 생각이 없으면, 무식하면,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면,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이 없으면 그 유혹에 쉽게 넘어가죠. 그 유혹에 쉽게 넘어가죠. 그리고 자신의 참된 열매를 빼앗깁니다. 우리는 집을 하나를 팔고 사든지 물건을 하나 팔고 사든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매장에서 그냥 아무거나 덥석덥석 집습니까? 아니죠. 들어서 따져보고 성분 보고 유효기간 보고 다 따지지 않나요? 엄청 따지죠. 가장 먼저 유효기간 확인하고 1+1인가 그런 것도 확인하고 이게 어디서 만든 건가 확인하고 국산이냐 수입산이냐 확인하고 안 합니까? 하죠. 가격 확인하고 얼마나 우리는 꼼꼼하게 따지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과 관련된 것들은 그냥 아무거나 들어요.
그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비정상이죠. 비정상이죠. 따져봐야죠. 목사라는 이 직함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 이야기하면 다 믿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성경만 믿으셔야 돼요. 사람을 어떻게 믿습니까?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람도 배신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사기를 많이 당하죠. 철저하게 믿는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하죠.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고 목회자라고 다 목회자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참된 사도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거짓 사도도 내가 전하는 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분별해요? 오히려 거짓 사도나 거짓말하는 사람들 숫자가 더 많아요. 성경에 보세요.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항상 외롭잖아요. 거짓 선지자가 훨씬 숫자가 많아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던가요? 없어요. 항상 거짓 선지자들이 숫자가 더 많아요. 그들의 목소리가 더 커요. 더 강력해요. 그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듣게 될 거예요. 오늘날에도 하나님 이름으로 악을 행하고 거짓을 가르치고 수많은 사람들 넘어지게 하는 자들이 세상과 교회에 가득하죠. 그들의 영향력이 더 커요. 그들이 TV에 더 자주 나와요. 그들은 돈도 많고 스폰서도 많아요. 여러분들이 훨씬 그들의 이야기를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이 권면이라는 말은 신조라는 뜻입니다. 신조. 교리, 신조. 그 자체로 교리나 신조는 가치를 갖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교리와 신조는 성경의 근본을 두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간단하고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 분별의 방법, 성경을 가지고 보는 거죠. 그들이 아무리 어떤 주장을 하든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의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그런 교리나 신조들은 다 거짓이고 기만적인 것에 불과하죠. 우리는 이렇게 해야 옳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 어디에 있는데요? 성경에는 없지만 요즘 흐름이 그래요. 그럼 뭡니까? 그게 거짓 선지자예요.
그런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예요. 구약에 나왔던 거짓 선지자, 여기 나오는 거짓 가짜 교사들 다 그래요. 구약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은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들, 그 당시에 제국과 주변 나라에서 유행했던 우상들, 요즘 새로운 트렌드의 종교 생활 그들이 갖고 들어왔죠. 사도들 때에는 그리스의 철학을 가지고 들어와서 요즘 세상 사람들이 다 이 정도는 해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옳아요. 왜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 당연히 우리도 복음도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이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영향력 있는 사람이 말할지라도, 아무리 영향력 있는 사람이 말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할지라도 덥석 믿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길은 그 길이 넓고 찾는 이가 많다고 했어요. 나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안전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건 사러 갈 때만 그렇게 하세요. 맛집 찾아갈 때만 사람 많은 곳에 가세요. 거기는 맛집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도 우리보다 혓바닥이 훨씬 발달돼 있어요. 영적 분별력은 그렇지 않아요. 영적 분별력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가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많은 사람들이 가면. 사도 바울은 성경 말씀에 근거를 두지 않는 권면이나 신조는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함으로 우리의 바른 신앙의 발걸음을 가로막는 악한 것이다. 그리고 누룩과 같은 특성을 가진다. 자, 이 누룩은 방치하고 시간이 지나면 급속하게 가루로 퍼져나가는 특성이 있죠. 여러분 안에 잘못된 신앙의 그런 기조들이 한번 들어와서 자리 잡기 시작하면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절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반드시 도미노처럼 퍼져나가요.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여러분의 교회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 자체에 영향을 미쳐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9절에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야, 우리가 무슨 병에 걸리면 죽는다더라. 그러면 의사들이 그러면 여러분 정말 그런가 확인해 보려고 그 병 걸려서 죽으세요? 그런 분이 계시면 정말 안타깝죠? 의사들이 그러면 뭐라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안 걸리려고 어떻게 하면 안 걸린지 연구해가지고 조심하지요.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잘못된 신앙을 내가 갖게 되면 내 삶에 전체 영향을 미치고 장차 내 모든 것들이 다 흔들리게 된다더라. 한번 흔들려 볼까? 그런 생각은 설마 안 하시겠죠?
쳐다도 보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착각으로 신앙생활을 전복되게 해요. 우리 안에 들어와서 섞이려고 해요. 그리고 확산입니다. 금방 퍼져나갑니다. 놀랍게 교회를 세우는 일은 참 힘들죠. 무너뜨리기는 참 쉬워요. 교회를 세우고 신앙을 세우고 믿음을 세우기에는 피땀 흘리는, 누군가가 피 흘려야, 누군 눈물을 흘려야 되고 누군가 삶을 갈아서 바쳐야 돼요. 교회 무너뜨리는 거는요, 교만하고 성의 없고 믿음 없고 헌신 없고 복음 없는 사람들이 조금만 열심히 뛰면 교회는 금방 무너져요. 항상 그래왔습니다. 자, 거짓되고 잘못된 신조들을 대해서는 교회가 즉각적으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신자들이 또 교회 직분자들이 뭐 잘못할 수 있어요. 살다 보면 잘못 안 하고 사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우리가 삶에 있어서 잘못하는 거하고 잘못된 신앙을 붙잡는 건 다른 문제예요. 잘못된 신앙을 붙잡는 것은. 그것을 방치하게 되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더 확신과 자신감을 얻습니다. 더 확신과 자신감을 얻습니다. 아, 내가 이래도 되는구나. 용기 백배 해가지고 더 못된 짓을 합니다. 교회의 모호하고 미온적인 입장은 그것을 듣게 되는 다른 성도들에게도 잘못된 판단을 하도록 만드는 근거로 사용됩니다. 저 사람 저러고 다니는데도 교회에서 아무런 말하지 않고 조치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저 사람 말이 맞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 그런 일이 있었죠. 신천지 교회를 많은 사람들을 어지럽게 하고 신천지를 끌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조치가 늦어졌었죠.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한 공적 조치가 없게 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나를 신천지라고 하느냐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주의를 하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받아가지고. 당신이 뭔데? 이렇게 당합니다. 누구 잘못입니까? 교회의 잘못입니다. 교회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용기 백배 해가지고 그렇게 겁도 없이 그렇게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을 용감하게 했던 거예요. 불러서 징계를 하고 경고를 하고 그 다음에 주시를 하고 그랬으면 못 그랬겠죠. 못 견뎠을 거예요. 나 알고도 방치했어요.
어려운 때가 있었어요. 아시는 분은 알 겁니다. 그런 일이 교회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그건 무책임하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신앙의 길에서 어긋난 삶의 실수에 있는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길에서 어긋난 잘못된 교리나 생각들이 파고들지 못하도록 베어버리는 일을 교회가 항상 해야 된다는 일입니다. 그것은 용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그만두도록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진리에 순종하지 않고 저항하거나 그 일을 계속하게 되는 경우는 반드시 적극적으로 제재를 해야 됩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 그건 불충성입니다. 무책임한 일이고 불충성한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어정쩡한 태도로 대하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이름으로 미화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현대화되고 타락한 교인들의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을 하는 교인들은 타락한 교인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어지럽히는 것을 방치해야 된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에 위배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한 생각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스스럼 없이 하겠다는 거죠. 하나님께 충성되지 못한 것은 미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내가 충성하지 못한 것은 미안하지 않고 거짓으로 불충하는 자들, 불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책망하고 징계하는 것은 가혹한 것입니까? 안 맞지 않습니까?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런 와중에 10절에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바울의 이 확신이 무슨 확신일까요? 어디서 온 걸까요? 자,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이 진리에서 떠나는 거짓 믿음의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지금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것 때문에 바울이 굉장한 공격을 받았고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런데 그들 안에 있는 진리가 마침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서게 할 것이고 더 이상 복음이 아닌 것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 바울이 확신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이런 확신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근거가 어디 있죠? 이 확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주께서는 참 진리를 알게 하시죠. 그래서 구원하신 죄인들을 영원히 버리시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내게 주신 사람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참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죠. 그 뒤에 11절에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들을 보존하사, 보존해 주시옵소서. 그 이야기는 주님이 기도하신 것은 응답되지 않은 일을 기도하셨겠습니까? 당연히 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됩니다. 자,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명, 곧 믿음을 지키고 거짓된 누룩을 베어버린 일에 우리가 온전한 순종으로 충성하기를 힘써야겠지만, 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끝까지 그들이 견디게 하시고 끝까지 무너지지 않는 믿음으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의 진리를 떠난 거짓 교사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매력적입니다. 언제나 말을 잘하고 삶이 굉장히 반듯합니다. 도덕적입니다. 존경할 만합니다. 인간적으로. 외모로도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충분히 믿을 만하니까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의 괴수들 중에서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들 흔치 않습니다. 사이비들 말고요. 이단의 괴수들, 초창기에 그런 그 수많은 이단의 교수들 보면 상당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소위 말하면 멋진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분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하나님 말씀뿐이에요. 하나님 말씀뿐이에요. 달리 분별할 수가 없어요. 어떤 목사님들보다 멋있고, 어떤 목사님보다 설교 잘하고, 어떤 목사님보다 더 건전하게 살아요. 어떻게 분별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가 하는 말을 성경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리 해야 된다고 몸부림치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너희는 내 말을 들으라, 그 다음부터 자기 하고 싶은 말 하는 사람인지 봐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설득력 있게 다가와도 그가 하는 말들이 성경의 근본 위에 철저히 서 있지 않으면 그 교훈들은 진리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성도들을 요동하게 합니다. 우리가 방관자가 되어서 바라볼 때는 진리를 수호하는 사도 바울이나 사도 바울도 진리를 수호하기 그 사람들과 싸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3자 입장에서, 방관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사도 바울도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사랑이 없네. 맨날 싸우네, 저 사람. 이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왜요? 가는 곳마다 이단하고 싸워야 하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 가는 곳마다 시끄럽구만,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다투는 당사자에게 똑같은 권위를 부여하는 것, 이게 양비론의 어리석음이죠. 두 사람이 다투면 둘이 반반이다 생각하는 것이 양비론의 어리석음입니다. 가장 간편한 방법이냐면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이 취하는 태도죠. 양비론. 그러한 오류의 가장 시초가 어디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 선악과 하나를 두고 하나님 이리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사단은 뭐라고 합니까? 죽지 않으리라. 근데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이야기를 같은 권위에 놓고 고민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만 옳다고 했으면 절대로 그걸 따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왜 뱀의 말을 들었을까요? 난 앞으로 바보가 될 거야. 그렇게 해서요? 아니요. 같은 권위를 둔 거예요. 양자택일의 권위를 부여한 거예요. 사단의 말에 하나님과 똑같은 권위를 부여한 거예요. 진리는 누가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서 있는가 하는 것으로만 판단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러한 양비론이나 그러한 입장을 가지고 바라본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갈멜산의 엘리야는 정말 어리석고 미련하고 나쁜 사람이고 혼자 잘난 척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 말은 전혀 듣지 않는 고집불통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엘리야 혼자 한 사람 빼놓고 수백 명이 저게 옳다는데 혼자 아니라고 하잖아요. 아닌가요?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들이 혼자 다 틀렸다고 하고 저 사람들이 다 틀렸다고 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도끼가 너희를, 하나님의 도끼가, 심판의 도끼가 혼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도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다수결로 하고 양비론으로 보면 얼마든지 우리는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는가 알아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항상 진리와 다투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에 대해서 악한 거짓으로 훼방하고 박해하죠. 그래서 볼 때 매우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사람들에게 짜증나는 상황을 만드는데 누가 타겟트가 됩니까? 그 그리스도의 종이 타겟트가 됩니다. 왜? 여러 사람이 그 사람을 비난해요. 그러니까 제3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많은 사람에게 비난받고 있는 한 사람이 눈에 도드라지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은 십자가의 진리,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걸리는 돌로 여기기 때문에 그러나 결국은 저주를 받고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악한 거짓은요, 어느 시대에든지 항상 있습니다. 이런 거짓이, 이런 속임이 없는 시대는 없습니다. 진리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 항상 공중에 떠다니는 세균처럼 언제나 조용히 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항상 나 자신을 살피고 진리를 떠난 거짓된 것들을 항상 베어버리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 것, 내가 붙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다 쳐내야 합니다. 그걸 방치하면 이게 자라서 내 모든 삶으로 퍼져나갈 것이고, 교회로 퍼져나갈 것이고, 내 삶과 내가 섬기는 교회가 심히 위태롭도록, 열매 맺지 못하도록 훼방할 것입니다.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중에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모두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위에서 진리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진리만 붙잡고 진리만을 붙잡는 사람을 진리만을 붙잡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은 속지도 넘어지지도 않을 것이고, 그 삶에는 세상이 어찌 되어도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을 것을 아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과 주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진리 반석 위에 우리를 굳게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 거짓된 자들의 많은 속임이 있는 가운데에도 하나님이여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옵시고 언제나 주께서 주신 말씀의 반석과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서 마땅히 나아갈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달려가는 걸음이 언제나 주님께서 상 주시는 그 표대를 향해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 맺는 열매마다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신 바라는 아름다운 예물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